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 말씀 중에 우리 11절 말씀만 이렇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오늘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조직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찬 예배가 있어서 그 숙소에서 이렇게 좀 예배를 드리게 되어졌습니다. 또 아침 7시부터 예배가 있다 보니까 바로 또 예배를 또 드리러 가게 됩니다. 오늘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이 없으면 오늘 우리는 세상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 응답, 내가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이 없다면 세상 살려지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리는 사람들이잖아요. 나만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살리는, 237 나라를 살리는, 5천 종족을 살리는 우리. 아유, 저는 수준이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그런 여유가 없어요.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힘을 얻게 되면, 내가 힘을 얻잖아요. 그러면 주변이 정말 봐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마가다락방에 있었던 성도들이 뭐 배경이 있었겠습니까? 돈이 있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의 성령의 그 충만함이 그 각처에, 그 각 사람 가운데 임하니까 그때부터 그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보여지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힘이 필요하냐? 성령의 충만한, 성령의 역사하심이 필요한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힘이 없으면 어떻게 하느냐? 나밖에 안 보여요. 왜? 나도 아프니까, 나도 지금 힘드니까, 나도 좀 죽을 것 같으니까, 나도 지금 미치겠으니까.
나. 조금만 넓히면 우리 가정, 이 수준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가 정말 가져야 될 힘은 정말 나가 아니라 우리 옆 사람들이 다 봐지는 것입니다. 주변이 봐지는 것이죠. 목회자가 힘이 없잖아요. 목회자가 힘이 없다. 그러면 절대로 저 바깥이 안 보입니다. 절대로 저 바깥 사람들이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내가 힘이 없으니까 나밖에 집중이 안 돼요. 그 목회자도 그렇다니까요. 우리 성도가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힘, 그것이 정말 있다고 한다면 주변이 봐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힘을 얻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호흡을 통해서 그 힘을 얻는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의 성령의 충만함, 그 비밀 찾아야 됩니다. 성도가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 힘이 없다고 한다면, 내가 오늘 살아가는 나 개인의 힘이 없다고 한다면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주변에 흔들리고 이 소리에 흔들리고 저 소리에 흔들리고 이렇게 마음 먹으면 이렇게 돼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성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힘을 얻는, 그런 걸 찾아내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내가 운동을 하면서 기도의 힘을 찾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들은 내가 일을 하면서 기도의 힘을 탁 치는 사람들이 있대요. 어떻게 해서든 간에 우리가 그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하루하루 받는 그 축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개인이 얻을 수 있는 힘을 찾으시라. 그거 안 되면 계속해서 나 시달립니다. 계속해서 환경에 휩쓸리고요. 히브리서 2장처럼 말씀이 이렇게 막 흘러 떠내려가 버려요. 세상에 내가 떠내려가 버려요. 어쩔 때는 말씀을 통해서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등한히 여긴대. 아유, 뭐 오늘도 뭐 되겠어.
어떨 때는 내가 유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 힘이 없다. 오늘 그 힘을 찾는 회복이 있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초월을 어떤 시스템으로 만드느냐가 되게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오늘 그 시스템을 딱 만드는 겁니다. 나만의 시스템. 아, 나는 이렇게 하면 진짜 힘이 돼. 제가 그래서 한 번은 사람마다 성향이라든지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근데 어떤 데 갔더니 기도를 하는데 계속 앉아서 기도하라고 하질 않더라고요. 여기 앉아서 기도할 사람들은 앉아서 기도하시고, 혹여나 내가 정말 일어나서 이렇게 산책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시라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앉아서 이렇게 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는 나갔죠, 당연히. 당연히 나가가지고 이렇게 다니면서 새소리 들으면서 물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성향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나름의 그 시스템을 만들어라. 사도행전 2장의 사람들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조직을 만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오력, 9가지 세팅, 3시대의 응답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따라서 24시의 편안한 호흡 속에서 이 축복을 늘 받아들이고 전달해야 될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나의 테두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나에게 세팅이 다 되는 것이죠. 이때부터 70군데 제자를 찾게 되고 이 응답이 내 속과 교회와 현장의 세팅이 되고 나와 현장과 만나는 사람들의 운명이 바뀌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확한 말씀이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응답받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지속되는 응답. 그럼 어떻게 되냐? 말씀을 들어야 된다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을 때 거기서 내가 은혜를 받아야 된다. 그 말씀이 뭡니까? 주일 설교를 듣고 300% 적용을 해라. 내 걸로 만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300% 내게 적용을 해라. 주일에 온종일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엿새 동안 그것을 연결시키는 것이에요. 내 삶에. 이때부터 다른 사람, 다른 일과 사람에게 적용됨으로 힘을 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했는데 등한히 여겨.
흘렀다 내려가 버려요. 거기에 막 유혹이 돼. 한 주간 정확한 말씀이 지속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메시지가 내게 지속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한 주간을 내가 살아갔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말이 있다니까요. 세상의 말이라고 하면은 나의 기준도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기준이 먼저 탁탁탁 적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주일날 주셨던 그 말씀을 300%를 내게 적용시켜라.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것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3초월이 내 안에서 계속 역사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9가지 플랫폼, 망대, 망태가, 안테나가 되는 중요한 시스템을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전무후무한 응답이 여러분의 시대 가운데 보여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계속 지속되는 응답이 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나의 업 속에 하나님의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호자의 역할을 하며 로마를 뒤집었던 하나님의 작품 만들었던 뵈뵈처럼, 뵈뵈는 기록을 했죠. 바울과 평생 동역할 만한 응답의 작품이 만들어진 브리스가 부부처럼 자기의 재산과 조직을 가지고 식주인의 작품을 만들었던 가이오처럼 나의 업 속에 나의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나의 것이 전도에 쓰임받도록 응답을 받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우리에게 증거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증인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 시대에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에 사기꾼이 아니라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우리에게 증거로 오게 되는데 이 일에 우리가 증인된 축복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때 아무 조건도 안 되었던 제사장의 무리가 회개하고 또한 그들이 가는 곳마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후대와 부교역자를 살렸던 것처럼 우리도 전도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는 말씀, 두 번째로는 작품, 세 번째로는 전도에 쓰임받는 응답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핍박과 무능과 여러 가지 갈등과 위기, 이 세 가지는 염려하지 말고 핍박에는 반드시 큰 응답이 있고 가난과 무능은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나는 사인이고 시험과 갈등 위기는 하나님의 당연한 거, 필요한 거, 절대의 시간표가 있는 축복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응답이 여러분 각 현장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서론에 있었던 것처럼 어떤 시스템이 중요하냐? 내가 매일매일마다 힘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뭐 이것저것 막 하잖아요, 우리가. 이거 하려면 우리가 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보이지가 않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걸어갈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무능해서 갈 수가 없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에게 오늘 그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이 그냥 자연스럽게 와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필요한 힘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만 집중하던, 나만 보던, 나도 아파서 다른 사람을 볼 겨를이 없는 우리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 시공간을 초월하는 힘 우리에게 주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만의 힘을 얻는 축복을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나만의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것을 얻는 축복을 오늘도 나만의 것을 발견하는, 나의 것을 찾는, 나에게 주신 것을 찾는 축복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